바꿔야 되지 않나? 괜찮겠나?
홀라님 받고 너가 그 막으면 돼. 그 아저씨.
제가 저기 뭐야 아저씨님
그렇게 막고 나머지 그냥 될 것 같아.
90, 야, 93이 2명.
93이 두 명이네. <laughs> 야, 깡패네 오버롤.
와, 한두 명이 뭐지?
스빅이네.
아, 최고 스트레치네.
바꿔야겠네. 장훈님이 스빅 막으면 되겠네.
다음, 또 나쁘지 않겠네요.
예. 괜찮아, 이것도.
일단 레드님부터 바꾸겠습니다.
네. 나이스.
앞에요.
예, 빨리 바꿔주십시오.
레드님 혼란 됐고요.
바꿨어?
네.
바꿔. 아니, 아직 안 바꿨어.
제가 아저씨님 바꿨습니다. 둘 다 바꿨어요. 다음 턴에 바뀔 거예요.
예.
나이스요. 아, 락까지 참.
오, 까비. <laughs>
오호, 씨.
<laughs> 와, 락다운 보소.
이럴 수가. 나 1번 줄게.
<sighs>
무조건, 오크. 자, 스케 스크린.
혼란이가 막고 있구나. 쉽지 않겠다.
오.
오!
<laughs>
오, 멋있었네요, 그래도.
TV 다 바뀌셨죠?
예, 바뀌었어요. 응?
와우.
나이스.
응?
나이스. 오, 뭐야, 까비.
아, 막고 있어요, 속공.
바꿨어요.
까비야.
공.
갈까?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앞으로. 앞에, 앞에, 앞에.
더 오른쪽으로.
아, 왜 하필 이렇게 또 운이 없네.
아, 까비, 까비. 살짝 저기서 벌레한 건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벌레버렸네요.
지금 내가 내 쪽 안 보고 저쪽 클리너 쪽 보고 있었다가. 락다운이.
너무 빨리 떼다. 오, 다행이다, 씨.
나이스.
정면 앞에.
나이스.
어, 밖에,
와, 씨.
오, 까비.
밖에, 밖에. 써요! 나이스.
Good shot. 속공 막고 있어요.
까비.
뭐야?
야,
나이스.
나한테 공격하는 줄 알았는데.
머리 좀 좋다.
아이고, 깝이다. Good shot!
어이, 걸렸다.
나이스.
아이고. 오, 좋다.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힐로 수비도 하고 안쪽 보려면 힘들겠다.
혼란이, 혼란이. 저. 나이스.
나이스.
아, 쏘리요. 내려보시죠.
까비.
쏘리, 쏘리요.
까비, 아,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금 확실히 뽑았어야 되는데.
너무 안 도는데? 바깥쪽, 바깥에. 걸렸다. 걸렸다. 아이고. 들어갈게.
Nice.
Nice.
아, 장원 저거 추천도 있지, 참.
추창이라니까?
네, 장훈님 까셔도 거의 다
오케이, 확인요.
응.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지금 계속 저기 그래, 그라니만 보고 있다.
어이씨! 다행이다.
Nice요.
다행이다. 씨. 덩크 바로.
덩크 안 나와요.
오!
나이스.
<laughs> 덩크가 안
<laughs>
어디야?
나와요.
덩크가 아니면 어디지? 들어가면 됐지.
아, 근데 저게 저렇게 다 받으면은 가속이 안 되니까 안 나가나
들어가면 됐지.
예.
봐요.
좋아, 좋아. 앞에 잠깐 막아주고.
한번 막아드릴게요.
Nice.
그렇게.
Nice!
오, nice.
난 무조건 홀로 막을 거야.
못 먹었다, 씨.
아주
아, 까비.
속공 안 가, 나는. 무조건 홀라에 붙을 거야. Nice, nice.
오, nice, nice, nice 파울.
잘 박았어요.
예.
Nice!
Nice. 와, nice.
고통받네.
Nice.
앞에요.
Nice!
우와!
오.
좋아. Two shot.
Nice.
방금 덩크 나갈 줄 알고 기대했는데, 까비용.
<laughs>
하나로 들어가면 이득인데, 씨. 제발! 아, 오!
절레, 절레.
하나 들어가겠지.
<laughs> 예, 두 번째 설마.
하나 들어가겠죠.
됐어, 됐어, 됐어.
야, 사람 붙이긴 했습니다.
좋아했다잉.
<laughs> 하긴, 샤킬 오닐도 50%인데.
아, 이거 상대방도 득점력이 없고, 우리도 없고.
아, 왜 혼란해. 막고 있는데, 열심히.
<laughs> 아유, 죄송. 오, 큰일 났다.
막았다.
Good 뛰어, good 뛰어! 아이고.
Nice!
오케이.
난 무조건 혼란 막고 있을 거야. Nice, 막았다.
Good 뛰어!
Nice. 오, nice.
앞에 주세요. 어이씨, 내 앞인데!
아, 이거 파울이네, 이거.
속공 파울, 속공 파울!
아!
속공, nice.
<laughs> Nice.
야, 너무
아, 들어가지, 들어가지, 들어가지. 아이씨. 하나 더. 아, 뭐야. 70인데. 들어가라. 그렇지. 속공 파울.
자.
와, 근데 속공 파울은 진짜
맞아. 개꿀, 개꿀, 개꿀.
이득이다, 이득.
쌉이득인데요.
파울님? Nice 패스.
Nice.
Nice.
Shot.
개꿀, 개꿀.
와, 역시.
3점. <laughs>
이득 받자.
그렇지. 이득 봤어요.
아이고, 쏘리요.
막았다.
팅!
아이고. Nice, nice.
까비.
까까.
한번 인사이드 들어가는 건 포유님이 다 막아주실 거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제가 지금 인사이드 보면서 pick and roll도 보고 있어요, 일단. 오, nice.
앵클. 아, 쌀!
오, 까비.
퍼멜님 방해했어.
오케이, nice.
아.
커팅.
더. 걸었어요!
Nice 패스.
앞에!
까비.
아이, 까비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잘했어, 잘했어.
네, 이거는
흘러 막아주세요.
혼란, 확인요.
잘했어요, 잘했어.
빠질게, 이제.
17초. 좋아요.
움직이고 슛.
Nice. 와, Lockdown.
까비요.
까비, 까비.
아이씨, 죄송합니다.
까비, 까비.
아, 이게, 씨. 앞에 밑밥을 깔리니까 또.
아, 이거 팀파울 들어갔네. 까비.
One shot 하나 할 수 있겠, 우리도 one shot 하나 할 수 있겠는데.
네. 아이씨, 다 파일하지 말걸.
까비.
퍼님!
천천히 했어요, 그냥.
<laughs> 보세요! Good shot!
오, nice! 이거 들었다.
Good shot! Nice!
Nice!
Nice.
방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진짜 슛 타이밍은 그냥 쏘면서 익히는 거밖에 못 하지.
맞아요.
Nice!
아!
아, nice.
어이씨, 짜릿한데 몰라?
아, 좋았다, 좋았다.
아, 2점 넣는 혼란이한테. 자유투로.
<laughs> 0점으로 묶는 게 목적?
여기 혼란이 막히면 득점할 데가 없지.
아니, 혼란이 바뀌면 저기는 진짜 근데.
없어, 없어. 아, 여기 있네.
아우, 까비.
<laughs> 여기 있네.
까비, 까비.
아, 포맨님, 안쪽 막을 줄 알았죠.
쌀이, 쌀이.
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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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맨! 아!
까비. 야, 이걸 치네요. 다시.
오, 왜 우리야? 우리 공 아니야? 아이씨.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까부터 우리가 엄청 안 듣더라, 나한테. 나한테 악감정했나봐.
자, 오픈이 빨리 지옥의 리딩을 보여주세요.
으아!
와, 까비. 와, 아깝다.
아, 이거 포맨님,
3점 차.
날릴 뻔했는데.
아, 인사이드 막아주셔야죠. 차!
오호호호. 오케이, nice.
Nice, 파울, 파울, 파울.
또 어차피 파워 할수록 저희가 이득이 되네. 그레이팅님.
Good shot.
Nice.
Nice. 역시 정우님 해결사.
아, 붙었다.
밀렸어. 완전 밀렸어. 오. 오.
와, nice 수비. 와, 묶는다, 묶어, 완전히.
<laughs> 막았어요?
까비. 오, nice 까비.
절대 안 가.
이거 막힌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잡았어.
Nice.
죄송해요.
아,
어, 까비, 까비.
아이.
까비, 까비.
아이씨.
Nice, nice.
아, 이거 쏘리요? 이거 장원님 먹었네. 장원님?
오, 이거 푸포로님 잘 막았다.
아,
아, 이거 푸포로님 잘 막았다.
아, 좋다고 슈팅 파울?
오, 이렇게.
아니네.
아, 까비.
<laughs> 나 계속 공만 주는 거야?
영수님 파울 3개.
<laughs>
파울님? 오, 나파. 나패, 나패.
그레이팅님, 그레이팅님.
뭐야?
써?
Nice, nice.
Nice. Nice.
개이득이잖아.
아, nice.
<laughs>
어, 좋아. 세레머니 내가 할게. <laughs> 어떻게든 웃겠다, 내가.
아, <laughs> 그
그렇지. 묶었지?
오, 바깥쪽 빠진 거 내줬고.
차이마가 저만 걸렸어.
오케이.
나이스.
어때요? 네.
좋아, 좋아. 철저하게 웃겠어.
아, 혼란이 고통받겠다.
고통받고 있지.
<laughs> 이거.
오. 나이스 리바.
응, 좋았어.
일단 타임 없어.
나이스.
Good shot!
오.
응? 오, 좋아!
나이스.
역시 오버롤 깡패. 아, 좋아요.
아, 그레이테니, 역시.
93은 다르다 이건가.
오, 아까랑 다른데?
아, 이건, 맞아, 그래.
그래요.
까비. 아,
응, 까비, 까비, 까비.
아, 내가 이 3초를 잘 몰라가지고.
까비, 까비. 아, 3초, 3초를 근데 헷갈리만 하죠.
나갔다 들어왔다. 나는 이제 안쪽 수비를 막을 일이 없으니까 거의.
Nice. Nice, nice.
샷이요.
와, 어떻게 저기서 근데 어떻게 저기서 까주각을 노리시지?
야, 뭐, 쌍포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좋아, 좋아, 쌍포. 이거 걸렸다.
마이팀 하면 됩니다. 아, 까비.
아이씨.
까비. 까비, 까비.
아, 3점. 오케이. 3점 처음으로 져다, 처음으로.
나이스, 나이스.
까비요. 나 패?
나이스.
샷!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아, 까비요.
잘 썼어요.
오케이.
속공 맞고 있고요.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수비. 아, 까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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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바로 X 눌렀는데, 까비요. 바로 딱 장훈님 봤는데.
까비. 예, 아까 아저씨님, 어? 우리 그란테이님한테 너무 놀렸어, 진짜.
<laughs> 올드맨. 네, 슛 성공률 나쁘지 않네요, 지금.
아무래도 슈창이 일단 오버롤 깡패까지 있으니까.
응?
까비요.
오, 저거네.
알았다.
우리 슈터들이 다 오버롤 깡패 아니야?
거의 그렇죠. 93, 93.
반대쪽.
그레이팅, 그레이팅. 오, 나이스.
오, 뭐, 이거?
오.
아, 이거 마이팀 하면 기본이죠.
<laughs>
이래서 오쿠오쿠 하나?
<laughs>
<laughs>
오, 저는 그런 소리 못 들어봤는데.
오, 나이스요. 아, 좋아요.
네.
첫 득점인가?
나이스.
자.
아, 맞지?
아, 나이스.
세레머니.
<laughs>
<laughs>
아이, 좋아요.
짝짝맨. <laughs> 장훈님도 세레머니 발차기. 네.
안 줄 알았는데, 안 주.
아, 아깝다.
나이스. 와, 깜짝이야.
빠르다. 아?
아, 아깝다.
까비. 아, 이 최고 스트레치가.
나이스. 어우, 나이스.
나이스.
빠지신디? 됐다.
어우.
나이스.
혼란이 없으니까 득점할 사람 없지.
와, 씨.
나이스요.
<laughs> 잠깐만, 갑시다, 갑시다.
쭉 들어가세요.
오, 까비.
<laughs>
아, 세 명이 달렸어, 세 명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잡았어요.
네, 하긴요. 안쪽 수비하고 있어요.
5초, 4초, 3초.
나이스.
굿디.
과연?
과연?
아, 거기까지 무렸지.
아.
<laughs> 솔직히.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쉽지 않네요, 지금.
스틸 두 개야.
아, 지금 내 탓이라뇨, 스투시님. 얼마나 잘 주고 있는데, 지금.
아까 같은 상황 일어날까봐 진짜 시끄럽네요.
뭐요?
두 번째 판. 근데 두 번째 판 너무 집중 안 했어요.
맞아요. 그거는 이길 수 있는 건데 우리가 너무 놀았어.
너무 늘었어, 너무 늘었어. 두 번째 판. 제대로 집중합니다, 저는.
아이고, 쏘리요. 아, 인사이드 막아줄 거란 생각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아따!
당연하지요, 에이.
아, 좋아.
방금 들었는데.
빨리 세리머니.
네, 회장님, 이거 꼭, 이 영상 꼭 올려주십시오.
<laughs>
저 맨날 지하철 타고 갈 때마다 봅니다. <laughs> 예.
아, 그렇습니까? 근데 오류가 있어가지고 안 되는데.
아, 차.
이거 하드가 접속 불량인가 봐.
굿디.
아, 하드가요.
나이스, 나이스요.
이거 지금 녹화 중인 제대로 되는 것 같아. 핸드폰 보고 있어, 내가 녹화하는 걸.
오늘 경기는 꼭 봐요.
유튜브 게시판 올렸으니까 확인해 보십시오.
저 유튜브 계시.
이거 안 뚫렸네, 방금 거.
나이스.
자,
오, 나이스.
Good shot!
오오오오오, 어우, 야!
좋아요. 이거 뭐, 세 판 만에 이거 가드 자리 자신도
각성했는데?
탱커
잡으셨는데?
그래, 슈터가 지금 없었는데 다행이다.
생겼는데요, 무슨.
오오오오!
아까랑 완전 다르신데, 지금?
오, 나이스.
나이스요!
나이스.
역시.
센스 있다, 센스 있다.
근데 너무 다크타임 오래 걸려. <laughs> 이거 패치해줘야 돼. 쌀데기 없이.
예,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일부러 길게 한 게 아닐까요?
아이씨.
아니, 그건 해야지, 어떡해. 센스인데, 센스.
좋아진 거는 바로 타이머 안 부러지면 좋아진 거긴 하거든?
네.
근데 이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이거.
뭐, 뒤에 있으면 쏘셔도 돼요.
주세요.
그렇게, 뒤에 있으면.
아, 깝이다.
예.
Nice.
에이, 이게 안 들어가?
아, 까비.
너무하네. 저 아저씨님 한 번만요. 됐어, 됐어, 왔어, 왔어.
Nice. 오, 좋다.
Nice. Nice 박스.
아사 리바운드. <laughs>
오, 뒤에서 치는 거 보소.
오, nice!
Good shot!
3!
아,
우와!
Nice.
좋아요.
아, 좋다.
웬일이야?
어이, 뭐, 두 판 만에 그냥 다 제대로 하시네, 이제.
저는,
이게 안 뜯기네.
오.
Good D, good D.
Nice 리바.
Nice요.
아이고야, 씨, 죄송합니다.
아이고,
오.
아이고, sorry요.
오!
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아, 딱 골라고.
와.
인사이드 믿고 있어.
와, 오늘, 이번 판 미쳤는데요, 이번 판은 근데.
인사이드 믿고
와.
있어. 딱 골라고 오졌다.
아, 이게 제가 사실 90 찍으면서 block을 만렙 찍었습니다. 능력치를.
<laughs> 아, 이거 박스가 터졌는데.
아, 기분 좋습니다, 저는.
좋아요.
진짜 멋있게 나왔네.
아, 이거 나 붙을 줄 알았는데. Good shot!
Nice 슛! 아, nice!
Nice요. Shot clock 잘 보시네, 아까보다 훨씬.
확실히 혼란이 막히니까 득점할 사람이 없다.
맞네. 이거 팀 다 뽑았다.
이 작전이 좋은 작전이었어.
게다가 pick and roll 빠진 저기 커팅까지 노리는데도.
아, 1파울이네.
커팅도 안 되면 답이 없어, 뭐.
그러니까 슈터가 많아가지고 역시 lockdown이 답이었어.
어이씨.
이 와중에 alley-oop을?
Nice.
Good D요.
와, 장원님.
아, 아깝다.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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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Nice.
2초.
2,000원 뭐. 아니, 안쪽 주겠다. 오케이.
반대? 뒤? 아유.
아니, 왜 안 가는 거야?
바깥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 응?
Good shot.
까비.
조금 맞고 있어요. 오우씨, 안 발리네.
응, 깜빡.
까비.
잘 막았는데 그래도 견제 떴을 텐데.
네, 잘하시면 잘 뛰었는데, 근데.
밖에 비었다. Nice!
오, nice.
으짜! Good shot!
이야! 날아다니신, 날아다니셔.
아, 진짜 레이업을 잘하시네.
취향이니까. 맞는
그냥 득점 기계시다, 득점 기계.
어, 깜빡. 예, 팀파울이에요?
이
오, 이건 뭐.
뭐, 안쪽 들어갔.
Alley-oop! 아이씨.
초코파울 아니야, 이거?
오, 아이씨. 네.
아이씨. Alley-oop 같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싸.
<laughs> 뭐,
팀파울.
<laughs>
자공 때리는데요, 그냥. <laughs>
너무하네.
자공도 같으면 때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어이씨.
<laughs> 까비, 까비. 오, 까비, 까비. 블로킹 파워 트리플이야.
우리 수비수가 두 명이구나. 그러고 보니까. 1, 4, 5, 4, 5번이다, 빅이네. 예, 수비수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뭐
아,
나이스.
깨끗하구만. <laughs> 콜라에 공 달라고 한다.
<laughs> 아, 저기 아저씨님이 스크린도 잘 안 주셔가지고 이거는
오케이, 나이스.
팀 파울이야, 또?
뭐지?
파울, 파울.
뒤에서 파울했네.
왜지?
나 takeover인데?
오.
<laughs> 혼란이 득점 빵이겠네 이제.
<laughs>
바로 깰게. 뭐 takeover 켜왔자.
굿디요.
오.
나이스.
오케이.
뭐야?
오, 까비.
나갔어.
아, 이게 이렇게 가네요, 까비.
와, 이거 턴오버 나한테 하나 주려고 큰 그림 그렸네.
<laughs> 뭔가 딱 그렇게 하면은 받을 때 저기 밟을 것 같더라고요.
<laughs>
<laughs> 3점인가? 오.
아이고, 이거 박스 밀렸다 내가. 어이, 굿디요.
이제 손 게임을 시작하는구만. 나이스. 오!
오, 이거 발리 보냈다. 나이스요. 혼란이 안 되지. 어우, 뭐야, 갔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요.
나이스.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패스.
자,
알지?
까비. 이건 그냥 그냥.
앞에 막아줘서 혼란이.
막고 있지. 아, alley-oop이다 이거.
오, 잘 센스 있는데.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네.
Alley-oop 각이었는데 방금.
아, 노리고 있었는데.
까비.
자,
킹.
어이구야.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건 안 들어갔나 보네.
괜히 무리했다. 가까이 줄걸. 가까이 줄게요. 네.
아, 모멘텀. 뭐야? 내 쪽에 아무도 없었어.
오!
오씨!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씨, 뭔가 멋있는 거 spin layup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신상만 잠깐 막을게요, 제가. 아이씨.
이거 뭐 덩크 한번 보여주시는 거니까.
턴오버 4개네, 씨.
원신에.
오.
5초.
그런테님 대기하세요, 대기하세요.
장원이, 아닌가? 바로, 나이스!
자.
이렇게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다.
어머?
야, 이게 안 들어가네.
아, 이거, 아이씨, 아이콘 패스 써야 되는데, 이거.
됐다. 그랬더니.
하긴요.
나이스.
Nice.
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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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바로, 바로, 바로.
완전히 비워버렸다.
Good shot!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아, 너만큼 무조건 들어가지.
아, 이게 한번 스크린 치고 두 번째도 스크린 치는 게 낫네. 커팅 하면서.
그럼.
네. 그러니까 연쇄적으로 걸려가지고 저쪽 수비가 막 보이네요.
망가져요. 엄청 망가져.
안 그러면 안 들어간다, 이거.
네, 완전 망가져요, 진짜.
들어가네?
어, 까비요.
견제 들어갔을 것 같은데.
정우님, 인사이드.
오, nice, 까비.
안녕하세요.
그랬어, 그랬어, 그랬어.
네, 사람 많아서 이거 안 되네요, 까비.
<laughs> 한번 해봤어.
<laughs> 어시랑 노렸구만.
<laughs>
응?
서로 바로 triple 더블 하려고.
<laughs> 야, 이제 3점 한다.
오, 이거 맞다.
아.
들어갔다, 이거. 아이고. 아, 포맨님!
아이고. 이거 좀 멀었습니다, 이거는. 이거 좀 멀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괜찮다. 어, 아니다.
이게 A.
응, 쏴.
Nice.
나이스.
앞에요. 아, 지랄.
까비. 오, nice.
막고 있어요, 끝까지. 이거 디펜스 됐어요?
뭐야, 여기 있었네.
나이스.
Good shot.
Nice.
혼란이 잠깐만 주세요. 아이씨.
아이고야. 오.
오케이, nice. Nice 리바.
끝까지 안 떨어지네, 혼란이가.
Nice 패스.
Good shot.
나이스.
Nice. 쏜다, 쏜다.
3.7초.
<laughs> 기적, 기적. 안 돼! 막았다.
나왔다.
야, 이거.
Nice 백업이요.
그거 당했네요.
아, 까비.
박사워 능력 때문에 씨, 밀려났네. 오, 뭐야.
뭐야. 뭐 하나 비는데 지금 그러면? 이쪽?
Nice 패스.
오, 나이스.
샷.
패스 좋고.
Nice!
오, 이제 친다, 친다.
와, 뺏겼다.
뻑뻑.
그죠?
<clears throat>
Nice!
Good shot.
Nice.
아, 인사이드 됐다.
오케이.
Nice요. 보고 있었구나. <laughs>
오! <laughs> Nice.
Nice 패스요. Good shot.
Nice shot.
나이스. 에이스 대 에이스.
이게 takeover 4명이야.
헤이!
아, 팀 takeover 했나 본데?
아, 팀 takeover구나.
아, 팀 takeover 계셨구나.
누가 킨 거야?
그랜테님 그 씹힌 것 같은데?
까비요. <laughs>
아, 장훈 나 어시스트 안 줄라고.
간다!
샷.
오, shit.
야, 프로암에서 팀 takeover를 켰다고? <laughs>
그만큼 득점 많이 하신 거죠.
진짜 팀 했는데. 오, 뭐야. 오, nice.
아,
아!
아, 아깝다.
블로킹이네.
이것저것 charging 진짜 잘 안 걸리네요.
이거 안 써야 됐다. 오씨. 박사. 아, 까비요.
오, 그냥 뭐 이거.
샤프시팅 리바운드 할걸?
아니, 아니요. 포스트 득점 리바운드.
네. 아, 그런가?
그냥 쏘는 거예요, 그냥.
혼란이,
쏘라니.
갈 때가 된 것 같은데, 슬슬.
퇴근하겠다.
<laughs> 오씨. 어?
백코트.
그거!
아, 퍼맨님 트롤짓 하는 거 봐.
바로 그냥. 이 살짝 여유죠, 여유. 여유가 있이 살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이.
근데 질 때도 여유 있잖아요. 아,
<laughs> 오씨.
아이고, 놓쳤다. 까비요.
아, 그래도 이번 판 만족하네요.
그게요.
이번 제가 너무 멋있었어요, 제가 볼 때. 오!
오, 반대쪽.
어디 가시죠? <laughs> Good shot!
Nice.
와, 대박인데? 20, 25점, 24점, 뭐. 쌍포가 뭐.
진짜 고르다, 쌤이. Nice. 오, 까비.
내 털어봐, 또, 씨. 내가 뭐 했다고.
그래, 이거. 박사!
오. 오, 친다, 친다.
오케이, nice요. 백각도 보이네, 이제.
갑니다. 야! 아!
이거 아저씨만 막아주셔야 돼요? 나 너무 코너로 빠졌다. 왔어요.
나이스.
예, 드디어 시작되는구만.
10.
Big man show입니다, big man show.
지금 득점할 사람 없어, 그래.
<laughs>
해석하겠는데, 이거는.
이건 무조건 속도야.
Good shot.
Nice.
어우, 아까랑 완전 다르시네. 슛각 잘 보시네.
<laughs>
아까는 쏘지 말아야 할 때 쏘시고, 쏘야 될 때 안 쏘셨거든요. 지금 이제 조금, 오야!
오. 이 다음에 센터 있는 팀 가면은 무조건 slashing 추천 좀 해봐야겠다.
안 돼요.
오, 갑니다. 어우.
아, 분명히 들어가야죠.
퍼메이 뽑은 팀은 거의 빅이라고 생각하고 아마 뽑을걸?
아,
<laughs> 퍼메이 뽑을 때도 항상 빅을 생각하고 뽑을걸?
네? 그런 것 같으시더라고요.
진짜.
아우!
0.2초? 끝?
뭐야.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란테이님.
네.
네, 잘.